요거는요, 보기 드물게 우모가 아니고 저거예요. 프리마로프트가 들어간 침낭인데
이들은 바람 방향 보고서 저녁에 바람 방향 어디다 모아놔요?
어떨 때는 이 침낭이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. 왜 그러냐면 물론 뭐 최고로 따지자면 우모를 따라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다운볼이 있어서 가볍기도 하고 따뜻하기도 하고 그런데 이 침낭은 습기에도 강하고 냄새도 없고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, 조금 찜찜할 때 그냥 확 빨면 그뿐이고 털 빠짐이 없고 그리고 막 쓰기에도 좋고요.
냄새도 없고 털 빠짐도 없고. 예, 털 빠짐이 없어요, 일단은. 예. 예.
그러니까 뭐 한겨울에는 조금 어렵다 하더라도
한겨울에는 이게 아마 네이비실 침낭이래 가지고 두 겹인가 세 겹, 고어텍스 커버까지가 아마 세 겹짜리거든요.
네.
안에 얇은 거, 중간 거, 고어텍스 커버가 영하 뭐 기본적으로 우리 동계 침낭 견딜 수 있는 침낭 충분히 견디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
그래서 뭐 프리마로프트 침낭, 제가 지금 이제 저도 옛날에 보이스카우트 <laughs> 그 침낭은 프리마로프트인데 의외로 편한 게 있어요. 그냥 세탁기 딜딜딜딜 돌려서 그냥 깨끗하게 빨아오면 거기다가 또 피종 같은 거 딱 하고 나면 뭐 아주 냄새도 좋고요. 뭐 좋잖아요, 그죠?
네.
충분히 요즘 같은 온도는 견딜만 하고 그러니까. 네, 늘 보면 우모 침낭, 뭐 침낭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
프리말로.
프리마로프트 보온재가 든 침낭입니다. 됐습니다.